안녕하세요. 과천 의왕 시민 여러분, 정의당 대표 심상정입니다. 우리 황순식 후보는 우리 정의당의 비밀 병기와도 같은 후보입니다. 이십 대 청년 시절부터 진보정당 당원으로 제가 처음 만났는데, 그때 우리 황순식 후보의 그 싱싱하고 순진한 웃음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아, 그런데 지금 사십 대 중반이 됐는데 그 순수함을 잃지 않고 그 열정도 식지 않고 어, 훌륭한 정치인으로 성장해준 황순식 후보 참 고맙습니다. 황순식 후보는 이십 대 때 과천 지역 정치를 시작해서 전국 최연소 지역, 어, 의회 의장을 지냈습니다. 정치 참 잘하는 친구라고 원로들의 칭찬을 한 몸에 받고, 어, 성장한 그런 재원입니다. 아주 겸손하고 유연한 사람이 바로 황순식입니다. 어려운 정치 환경 속에서도 작은 정당, 진보정당 출신으로 지역의 큰 일꾼으로 성장한 황순식 후보, 과천 의왕 지역 주민 여러분들의 귀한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황순식 후보가 한동안 청년사업가로 변신해 있었는데요. 제가, 아, 다시 발탁을 했습니다. 정의당 지금 같은 중요한 시기에 중책을 맡길 만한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보다도 과천 의왕 지역을 사랑하고 또 이 지역에서 성장했고, 어, 쉬운 길보다도 묵묵히 원칙을 지켜 성장한 우리 황순식이야말로 정의당과 의왕 과천 시민들의 귀한 보물 같은 사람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어, 과천을 대변하고 의왕을 대표할 수 있는 황순식 후보 꼭 좀 당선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황순식을 정의당의 가장 큰 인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정의당의 미래는 우리 황순식 후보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실력이 검증된 후보 황순식, 지역에서 성장해온 황순식, 시민 여러분들의 삶과 자존심을 지켜줄 황순식을 아낌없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대 양당의 소모적인 대결 정치의 틈바구니에서 민생을 중심으로 한 협력 정치 시대를 열어갈 수 있도록 저희 정의당에게도 기꺼이 한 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